빨간 피크민은 불에 강하지. 파란 피크민은 수영을 잘해. 노랑 피크민은 높이 날 수 있어. 보라 피크민은 힘이 아주 세. 하얀 피크민은 독이 있다네. 바위 피크민은 딱딱해요. 반짝 피크민은 매우 반짝여. 날개 피크민은 땅꼬마예요. 얼음 피크민은 변신을 할 수 있어. 초록 피크민은 자연을 다스릴 수 있어. 핑크 피크민은 프로틴을 좋아해. 구름 피크민은 변신할 수 있어. 검은 피크민은 블랙홀을 조종할 수 있어. 주황 피크민은 음악을 연주해요. 곰이곰이곰젤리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.